청도군에 위치한 현순 씨 아빠의 축사. 그녀가 오랜만에 이곳을 찾았습니다. 아빠가 키우는 힘겨루기 소 독가비의 훈련이 있는 날이기 때문인데요.
아빠 훈련하러 가자. 봐봐. 혼자서 쉬어하는 게 있었어?
뭘 어디 가자.
에이구, 독갑이.
며칠 전 함께 훈련 가자 약속해놓곤 깜빡 잊으셨답니다. 아직 정식 프로 선수로 데뷔하지 못한 독가비.
내가 뒤에서 후쳐줄게. 아빠가 끌고 와.
아빠는 조교사 딸 덕분에 조금은 편히 훈련시킬 수 있게 됐는데요.
우리 아빠 축사잖아. 그래서 아빠 운동시키고 하는 거 도와주려고.
24살 때부터 아빠 소를 전담 관리하면서 조교사 자격증을 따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현순 씨. 아빠를 통해 소를 접하게 되고 아빠를 통해 조교사가 되고 이젠 힘겨루기 소들의 엄마가 된 그녀.
해야지. 아, 누구요? 따라오는데 고생 좀 하게 글로다가 쫙 올라가자. 산날맹이.
소 힘겨루기 판에 뛰어들어 동고동락한 지 14년. 가족이나 다름없는 소와 운동하는 것이 그녀에겐 이제 익숙한 일상이라고 합니다.
여기까지 잘 가는 거.
아, 내가 힘드네. 밥 먹고 하려니까.
아, 산 올라가는 고바위까지 올라가야지.
아, 아빠.
어?
나 금방 전에 밥 먹고 왔다니까?
저 날맹이까지 가봐.
아, 저, 딸내미 죽일라 하네 또. 오늘.
부녀가 이렇게 자주 함께 하시나 봐요.
자주 안 가요. 예, 따로따로 가지. <laughs>
아니, 안 가는 건 둘이 갈 수도 있지. 잘 안 가는 거는.
처음 하는 것들. 예, 잘 안 가고 하는 거.
그러니까 잘 안 가고 이제 하는 거는 앞에서 끌고 뒤에서 때려주고 밀어주고 이렇게 해야지.
앞에서 당기고 뒤에서 밀고.
힘겨루기 소를 만드는 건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합니다.
가자.
아,
가자, 가자, 가자. 나락도 익어가고.
힘겨루기 소로 발탁되고 나면 농사일 대신 체력 단련과 기술 연마에만 집중하면서 기량을 갈고 닦게 된다고 하는데요. 힘겨루기 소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.
소들도 이런 훈련을 해줘야 되는 건가요?
예, 이런 사물도 많이 봐야 돼요. 어린 것들은 환경들을 많이 봐놔야지 커가지고 예, 놀래질 않아 많이. 오늘 또 너무 배부리 먹었는데 탕수육에 군만두까지 먹고 왔구만. 벌써 숨차네.
어디로 훈련하러 가는 거예요?
저게
날맹이까지 가야 돼요.
시간은 얼마 안 걸리는데 죽어요, 죽어.
소는 나이와 무게에 따라 운동법이 달라진답니다. 독가비의 경우 유산소 운동 위주로 훈련을 시키고 있는데요. 조만간 타이어 끌기 같은 기구 운동도 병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아니, 걸로 가는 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가자. 내가 힘들어.
좋은 힘겨루기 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조련하는 이도 함께 뛰고 함께 호흡하며 훈련해야 한다고 하는데요. 지금 하는 이 산악 훈련이 움직이는 근육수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. 경사진 곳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근육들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힘겨루기를 할 때 사용하는 모든 근육들을 항상 긴장 상태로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산에서의 훈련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.
그거 가시야. 철수 있어.
더 이상 오르기를 거부하고 온몸으로 버티는 독가비.
떨어져, 떨어져. 지도 힘드니까 안 저기 안 나. 아빠, 오늘 여기서 끝. 죽을 것 같아.
저까지 더 올라가야 되는데.
아, 오늘 여기서 소도 힘들어서 안 가려고 하잖아. 그만, 그만.
알았어.
그만, 그만. 체인지, 체인지. 아이고, 죽겠다.
결국 오늘의 훈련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기로 합니다.